열공 열공 모두 해볼게요. 네, 여러분들한테 배워가는 고딩 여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요즘 열공이란 말 안 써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미래 언니 동생 미가예요, 미가. 미래 아가라는 <laughs> 뜻이에요. 저희 언니가 어렸을 때부터 저를 되게 아가처럼 잘 챙겨줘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이름을 짓는데 굉장히 원초적이세요. 광고 스킵하지 않는 건방 날들님. 아, 제가 아직까지 채팅창을 걸러 읽을 줄을 몰라서. <laughs> 언니들 몇 살인가요? 저 열아홉이어가지고 일월 되면 술 마실 수 있어요. 근데 언니를 보니까 어, 술이란 걸 꼭 먹어야 하나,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. 무슨 띠냐고요? 아, 저 제가 외국 생활 오래 해가지고 띠 같은 걸 잘 몰라요. In Korea, 한국에서는 어, 그런 거 <laughs> 많이 따진다고 하시던데. 목소리 니코틴 낀 것 같아요. 헉, 말씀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? 약간 장난치신 거죠? 아, bj 정말 어렵구나. 비제이도 정말 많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열공 열공 모두 해볼게요. 네, 여러분들한테 배워가는 고딩 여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요즘 열공이란 말 안 써? 직장인 여러분들, 그리고 저와 같은 학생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! 오늘의 미래 토크 주제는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니까 라는 토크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, 이 말을 딱 들으셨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딱 처음 떠오르신지 저에게 공유를 해주실 수 있나요? 저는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니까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이 의상을 준비를 하게 된 계기가요, 옛 회상 추억을 하게 되는 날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크리스마스 이브 때도 동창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는데요. 연말쯤 되니까 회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말이 떠오르네요. 주옥 같아요 저는 라고 하시는데요. 주아님의 내년 삶도 더 주옥 같아지시길 바랍니다. 주옥 같은 삶 화이팅! 컨셉 주옥 같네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랬으면 언제가 제 리즈 시절이었나요? 그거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. 바지. 바로 지금.
쟤 왜 저래?
누나 내년에 하고 싶은 거 있어? 내년에는 구독자 이십만 명이 꼭 됐으면 좋겠어요. 아무래도 저의 노력이 조금 필요하겠지만 너무 급격히 승, 상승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꾸준히 올라가는 미래가 되었으면 합니다. 네. 또 다른 건 다이어트에서 황금 비키니 몸매도 만들고 싶고요. <laughs> 일 년에 한 번은 꼭 해외여행을 가자라는 게 제가 좀 있어요. 엄마가 베트남에 있어서도 그렇지만 굳이 베트남에서 엄마를 만나지 않아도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해외여행을 가자, 이게 제 어렸을 때부터 그거였어. 좀 내가 나한테 하고자 하는 약속? 그건 또 좀 쉽지 않으니까 진짜 생각 없이 가야 되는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가니까 생각하는 게 많아지는 만큼 용기가 잘 안 생기는 것 같아. 내년에는 그래도 안 가본 나라 한 군데 가고 싶어요.
좋아했어. 샛노랑과 주황색 사이에 은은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.